알겠죠? 아, 구독 감사합니다. 오늘 내일 나와, 내일. 10분 뒤에 나오는 거야. 10월 11일 금요일 00시에 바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임팩트의 경우에는 보통 목록에 바로 추가가 돼. 보시면은 바로 업데이트가 됐을 겁니다. 마성의 주자 안경 에이스 이렇게 떴습니다. 그래서 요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부터 가겠습니다. 자, 두산 3명 나왔습니다. 자, 김상진부터 쭉 볼게요, 여러분들. 안경 에이스. 요 정도면은 이제 그거죠, 여러분들. 뭐 클럽 코인 이런 걸로 이제 사가지고 이제 얻는 대장급 정도라 보시면 돼요. 그냥 솔직히 요 형님은 그거죠. 계승. 계승을 할 수 있다는 거에서 또 장점이 있긴 한데 그 전에 아마 다른 김상진을 먼저 얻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허경민. 와, 잠시만. 봐봐. 오버롤 70이지만 스탯이 이렇게 좋을 수도 있어. 요거 757973 737773. 예. 그러니까 이게 주루 수비 인내가 존나 깎이고 파정선은 그래도 유지가 돼 있는 그런 느낌이죠. 그러면 요걸 못 얻으셨으면은 뭐 요걸 쓰겠다 하시면 쓰다 넘어갈 정도는 된다라는 거죠. 가사는 더 좋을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그래도 그렇게, 그러니까 파정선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네. 자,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병헌. 야, 이병헌 형 이거 임팩트 처음 아니냐? 아, 6569. 예. 이구종입니다. 이구종. 와, 조금 아쉽네요. 그래서 그냥 피규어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 자, 삼성 가겠습니다. 자, 삼성도 김상진이 있습니다. 한돌용 김상진 많아졌네.
김동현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지? 요거는 7270. 요것도 뭐 삼성은 더더욱 이제 김상진을 또 안 쓰죠. 두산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갈 수 있겠지만. 그 다음에 권용호 형님. 요것도 677이면은 그러니까 얘가 지금 전천후 권용호가 있잖아. 그지? 계승의 의미를 두고 키워볼 수는 있다는 거죠. 구종 등급이나 용어는 괜찮으니까. 근데 뭐 1대장급은 아닙니다. 그 다음 마해영. 마해영도 이게 아쉬운 건 지타로 자꾸 나오기 때문에 아쉬운 거야, 여러분들. 지타는 골글 그냥 좋은 거 나오면 메꾸거나 아니면은 그냥 삼성의 경우에는 이제 배포 이승엽, 그 다음에 18 너프 이게 국룰이 되었다 보니까 예, 들어가기 많이 힘들죠. 하나는 문동환. 야, 문동환이 이게 원투펀치 문동환도 있고 되게 좋은 게 있거든요. 근데 아마 특폼이 없을 거야. 높은 게 아니다 보니까 안 건드려지는 느낌인데 보겠습니다 한번. 윤호석. 오, 야 잠시만. 야, 7577인데? 특폼이 없잖아, 봐봐. 그리고 구종 5개. 야, 잠시만. 그러니까 얘 지금 단점 뭐냐면 속구가 많이 없네. 속구가 하나밖에 없네. 스플리터 속구에 안 속, 변화구에 속하죠, 그죠? 포크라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게 큰 단점이 될 수 있어, 실대 하실 때는. 그지? 뭔 줄 알죠? 밸런스가 맞춰져 있는데 요거는 포심이 하나, 일단 속구 구종이 하나밖에 없다는 부분. 그 부분에서 좀 애로사항이 있다. 하지만 전체적인 스탯은 괜찮네요. 예, 자, 송창식. 6470이네 그래도. 구종이 중요한데.
4구종. 그러니까 이 송창식이 만약에 체인지업이 달려있다면 참 좋았겠지. 그러니까 체인지업 달린 송창식이 있어. 뭐 전용시구도 있고 하는데 그건 스탯이 안 좋아서 안 쓰는데, 얘가 만약에 이 정도 스탯에다가 체인지업까지 달렸다? 그랬으면 모르죠. 왜? 특폼도 최근에 생겼거든. 7473 요 정도, 요즘에는 이 정도 이제 뭐 power hitter stat이면 안 씁니다. 그 다음에 롯데가 박세웅 나왔네. 6972. 아, 근데 박세웅은 차라리 그냥 뭐 시그라든지 그런 걸 쓰는 게 팬심으로 가더라도 그게 나을 것 같긴 해요. 근데 구종은 좋긴 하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 지금 게임은 육성을 오로지 1대장만 보고 가야 돼. 얘 다음에 1대장이, 얘 다음에 계승할 대장이 없다? 그러면은 키우는 걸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왜? 재화를 안 돌려받고 재화 투자가 힘들기 때문에. 아, 싱커 달렸어요. 아, 싱커가 원래 없었구나. 난 잘 몰라가지고 박세웅은. 근데 그렇게 되더라도 참, 아, 스탯이 좀 많이 아쉽네요. 뭐 재분배 들어가면 잘할 수 있겠다면 얘한테 재분배를 태우는 것 자체도 좀 아깝다 할 수 있고. 마해영. 와, 야, 마해영 스탯 좋은데? 야, 이거 이 정도면 잠시만. 7778 7779대 주루랑 뭐 인내가 깎인 거지. 이 정도면 잠시만. 오. 야, 파워가 얼마나, 파워는 똑같지. journeyman 가지신 분들은 굳이 계승할 정도는 아니지만 뭐 요거 먹어도 써도 되는 거지 이제, 그지? 1루소로 또 나왔고. 그죠? 이제 롯데는 점점 이제 타협이 가능한 또 이제 1루소를 좀 나와줘야 돼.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이제 롯데 분들이 또 롯데는 이거 1루소 뭐 어떻게 하냐 이렇게 또 얘기 나오는 거 아니에요? 자, 염종석 요것도 뭐 많이 아쉽기 때문에. 기아는 양현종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요게 지금 9정도 확인해봐야 돼. 봅시다. 야, 7477이네. 일단은 요 정도 스탯이면 아마 가사가 더 좋을 겁니다. 근데 가사는 어쨌든 조합 임팩트이기 때문에 그 품위를 유지시켜 줘야 되는 거죠. 힘들게 먹었는데 일반 이게 빨리 나와서 더 좋아버리면은 이제 망연자실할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걸 고려를 하더라도 타협점이 될 수 있는 스탯은 맞습니다. 구종. 아, 근데 구종이 하나 빠져있네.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이 조합 임팩트를 애들이 먹게끔 만들어 놓은 거야, 알겠지? 근데 뭐 그런 상태에서 야, 그래도 이거로 타협해봐. 두 개 의미 있냐고. 서치랑 체인지 엄연히 다르죠. 그리고 서재응 여러분들 뭐 분위기 메이커 다 획득하셨죠, 그죠? 예, 그거 획득하시면 된다. 뭐 계승의 의미도 없죠. 왜? 그걸 무료로 얻었으니까. 그다음 한기주. 아, 야, 이게 좋게 나왔으면 이 윤성인 워상 없으신 분들은 타협이 가능한데. 자, 키움 가겠습니다. 김수경 오버로 73. 야, 이거 잠시만, 내가 지금 시그 김수경을 계속 고민하고 있다가 아직까지 못 먹었는데, 요게 만약에 병구 151이라면 야, 7576인데? 야, 151이다 또. 뭐 구위가 좀 더 높았으면 더 좋았겠지만은 뭐 7477이 더 좋았겠지만 그거는 뭐 1차이니까. 그 정도 좋아요. 와, 잠시만, 나 이거 김수경 이거 먹어야겠는데 이러면. 지금 난세영웅 지금 후라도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거냐 요거냐인데, 근데 이제 난세영 후라도는 이제 커터가 있기 때문에 커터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하다 보니까 할 수 있지만 김수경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다른 거죠. 보고 야 잠시만, 야 이거 먹으면 바로 키운다. 그리고 후라도도 나왔네요. 근데 요거는 난세영 후라도 전에 그냥 갈 수 있는 단계 정도 보시면 되고, 커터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이제 키움 같은 경우는 이게 임팩트 선발을 많이 쓰는 경향이 있어요. 예, 시그 선발이 솔직히 좀 다 맛이가 있기 때문에 스탯으로는. 그래서 이제 조합 시그 뭐 이제 정명 이런 거 빼고는 올 임팩 하시는, 그러니까 선발 하시는 분들은 김수경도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지영 좋습니다. 이지영 쓱 보겠어, 쓱. 야, 김광현 안경 낀 적 있나 보네. 맞네. 신인 때 꼈나? 약간 커터 있는 김광현을 쓰고 싶은데 배포도 없다, 그리고 가사도 없다, 조합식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뭐 맛보기용으로 쓸 수 있다. 근데 미패가 조금 약간 <laughs> 예, 이 페이스 사진이 조금 좀 호불호가 있겠네요. 그죠? 그리고 박정관, 요것도 7578 요 정도면은 그냥 프랜차이즈 박정관 전 단계. 예. 파워 부분에서는 프랜차이즈 아마 더 높을 건데 한 2, 3 정도 높을 건데. 예, 그래서 그 전 단계. 그래도 요걸 먹으면은 계승해서 써도 됩니다. 근데 또 이제 계승해야지, 가사로. 가사는 8181이다, 8281. 그래서 보시면 되고, 핫콜드가 조금 아쉽네. 예, 검은색이라서. 그다음 조인성까지. 조인성은 아직까지 쓸만한 조인성은 이제 LG에 밖에 없다. 자, 그리고 LG 보겠습니다. LG. 야, 박용택이 좌익수 나왔는데 또 뭐 발사각도 한 8도에 안 나오겠나? 그지? 13, 뭐야, 잠시만. 어? 야, 박용택이 발사각이 되게 좋게 나왔네. 배포 박용택도 좋나 보네. 한번 본적 내가 기억이 안 난다, 박용택은. 봅시다. 7278. 아, 야, 정확도가 존나 올라갔네. 그 다음에 그 대신에 주루 수비가 많이 깎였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핫콜드는 근소한 차이로 배포가 더 좋은 것 같고, 그지? 그냥 페이스 사진 이쁜 걸로 가도 되고 정확도 좀 추구한다면 계승해도 되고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채은성. 채은성은 뭐 이 정도 스탯 있지만 뭐 워낙 시그 채은성이나 뭐 다른 아마 다른 채은성도 있을 거야. 아니면 뭐 김재현 이제 호타준족이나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요 정도는 좀 아쉽다. 볼 수 있습니다. 뭐 여사 채은성인가 뭐 계승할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그거 봐야 되는데, 조인성까지. 조인성도 좀 아쉽다. 자, NC. NC는 김영규가 나왔네요. 김영규가 여기 국대가 있어요. 국대 김영규가 있는데 스탯이 좀 아쉽거든요. 그냥 셔틀용인데 697이면은 불펜으로 쓸만합니다. 예, 쓸만한 정도가 아니죠. 대장, 준대장 정도는 쳐줄 수 있는 거지. 오. 근데 구종이 중요하겠죠. 구종 3구종이네. 예, 그러면은 뭐 실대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이제 솔직히 랭첼용 뭐 1대장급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자, 김성욱도 6976 알테어가 너무 넘사하기 때문에. 노진혁 요거는 뭐 keystone 그냥 쓰는 게 맞고. 자, KT 로아스. 요것도 지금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오버롤이 지금 낮은 애들도 스탯 좋은 애 있었단 말이지. 뭐 허경민이나 이런 것처럼. 봅시다.
7376. 아, 이거는 여러분들 그거 있지 않나 여러분들? 그 클럽 코인 그 선수팩 그 원클럽에 있잖아. 원클럽의 로하스. 그게 더 낫지 않나? 그런 거 비슷한 것 같은데. 박세진. 네, 박세진 형님 6470. 구종만 좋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좌투 좌타인데 체인지업까지 있긴 하네. 잠깐 쓸 수 있는 정도긴 하다. 그지? 잠깐. 근데 전유수 형이니까 요영이도 자주 나와요. 전유수 형님도. 근데 이게 3구종이라서 항상 좀. 네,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쭉 이제 한 본 결과 좀 눈여겨볼 선수는 뭐 김수경, 문동환, 양현종, 그 다음에 박용택, 그 다음에 뭐 마해영도 괜찮았어. 스탯 좋았어 마해영. 그 다음에 뭐 허경민도 스탯 나쁘지 않았는데 뭐 3루수 아마 허경 쓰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가사를 쓰겠다면 쓸 수 있고 이런 선수들로 좀 좁혀줄 수 있겠네요. 두산 이정욱도 73호 나왔습니다. 자, 와, 주루가 84야 여러분들. 이게 근데 중요한 건 73이고 84인데 요 정도 파정선 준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황성빈도 이 정도 줄 수 있다는 거거든. 그러면 황성빈은 대장급 지금 라이브 카드 뭐 올스타도 있잖아, 그지? 그거는 뛰어넘을 것 같은데. 일단 봐야겠습니다. 일단 9도에다가 요 정도. 괜찮네. 이종욱 치면 되게 좋은 거고, 이게 두산의 중견수는 박건우가 나오면서 좀 해결은 됐어요. 일단 그러니까 조합 임팩트 빼고는. 그러니까 조합 임팩트는 얻기 일단 힘드니까 제외한다고 치면. 예. 그래서 만약에 이제 박건우를 뭐 우익수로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고민해볼 수 있는 그런. 김민영님도 요 정도면은 뭐 좀 아쉽고, 개승용이라고 해도 그렇고 뭐 한돌 뭐 그런 느낌이죠. 주루 78. 고영민, 와, 추억의 선수죠, 그죠? 이루수 고영민. 밑에 선수들은 다 뭐 스탯 좀 더 아쉬운 것 같아. 이게 또 좋아 보이지만 또 1루수라. 요영님은 그거죠. 그러니까 조생 임팩트가 지금 없나? 아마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두산 팬들이 뭐 이제 그냥 제주자로 쓸 수 있는 뭐 그런 느낌. 제 조생 팬들 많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김광수 형님까지. 야, 김광수 형 옛날에 그 감독님 아니야, 그지? 예, 민뱅까지. 민뱅도 아마 더 좋은 임팩트가 또 있을 겁니다. 삼성 김상수자. 김상수가 과연 김재걸의 약간 그 가사 김재걸의 조금 아쉬운 그 부분을 채워줄 수 있을 것인가? 이 파정선으로 보겠습니다. 아, 야, 주루 수비 몰빵이네. 김재걸도 약간 요런 느낌인데, 와, 까비네요. 요러면은 그냥 이제 정성만 보고 이제 또 그 유중이를 쓰거나 뭐 김재걸을 노리시거나 그 다음에 김지찬. 야, 지찬이 형님 나오셨네. 지찬이 형님도 뭐 그냥 라이브 시즌 아마 쓰시지 않을까 싶어요, 이 정도면. 그 다음에 박해민, 문전 박해민. 박해민 형님도 예, 요 정도. 박해민 형님은 좋게 나온 카드를 본 적이 없다. 그 다음에 장태수 형. 장태수 형인데 이름 처음 들어봤거든. 장태수. 아마 삼루수 그 진짜 좀 뭐 대타 자원으로 쏠쏠이 이제 활약하셨던 거야. 정경. 그니까 이게 봐봐, 황성빈이 전혀 궁금해지는 거야. 왜? 오버롤 74야.
자, 정경훈 선수에다가 뭐 배영섭도 추억의 선수고, 허규옥 선수 추억의 선수고, 김재걸. 그다음에 한화 보겠습니다. 김수현 선수, 이 선수가 참 추억의 이름이거든요. 김수현 선수 7079. 이런 선수를 주루로 활용하고 싶어요. 주루도 되고 대타로 했을 때 달리기 뭐야 잘 치고. 근데 그 육성할 템으로, 육성템으로 주전 키워야 돼. 그러니까 활용이 안 되는 거예요, 전혀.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면 얘들이 신규 이벤트 추가하잖아. 존나 꼴 받는 거야. 그다음 이용규 선수. 이용규 선수는 좋은 카드 많아요. 이용규는 교타자도 있고 난세영도 있고 좋은 카드 되게 많습니다. 그다음에 이정훈 선수, 뭐 밑에 선수들 아마 뭐 마성이죠 이런 것들도 다 뭐 아쉬운 거고, 그냥 지뢰가 많이 늘어났다. 좀 킹 받죠, 그죠? 우리 지뢰를 왜 얘기합니까? 또 조합 임팩트 노려야 되잖아, 그지? 전상열. 그래서 밑에는 쓸 거 없습니다. 자, 롯데 가겠습니다. 황성빈. 아마 누가 보니까 도루가 3칸이라 그러던데, 와 잠시만, 야 슈퍼 똑딱이 느낌인데? 야 잠시만, 야, 이 정도는 나 솔직히 파워는 기대 안 했거든요. 야 이 정도면 여러분들 좀 오버하면은, 야 이용규랑 비슷하지 않냐? 가사 이용규랑 진짜 좀 오버하면 요게 있거든. 요게 718477이거든. 8076에다가 봐봐, 이거 발사가 1도 깎였잖아. 줄은 얘가 더 좋. 야 이거 근데 타워가 좀 차이가 많이 나긴 하는데, 솔직히 이용규 내가 지금 쓰고 있지만 진짜 영끌에서 하면 한 130 이상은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얘도 뭐 한 120대 정도 나온다 치면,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그거야 여러분. 그러니까 한화는 왜 이용규를 그렇게 어쨌든 그렇게 지금 쓰냐면, 중견 자원이 솔직히 뭐 데이비스 그것도 연도대 못 받고 키우면 솔직히 130대밖에 안 나오거든요. 가정이나. 그럴 바에는 이제 한화는 그 말고 이제 풀이 없잖아. 그러니까 연도덱 받고 그냥 국대 이용규를 쓴다든지, 그거 아니면은 임팩트 이용 기대해보겠다. 그렇게 했는데 가사가 나온 거잖아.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롯데보다는 그 중견수에 약간 좀 희귀성이 있긴 해. 왜냐면 이제 롯데의 경우에 그래도 민뱅도 18 연도 받고 할 수 있고 아도치 생겼고, 그렇기 때문에 한화보다는 좀 나은 형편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성빈 형이 좋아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좀 고민하실 분도 있지 않을까. 근데 여러분들 내가 진짜 이용규를 근데 그 가용규를 내가 번트 전문 달아놓고 지금 그냥 테스트 해보고 있거든요. 번트 존나 잘 돼요 진짜. 세포 때문에 안 쓰신 분들은 이제 게임한 지 몇 개월 정도 되신 분들, 근데 여유 있으신 분들 저거 씁니다. 세포에 땅 받고. 뭔지 알지? 그냥 김대익 선수. 한때는 시그 전준호 되게 대장급에 올라갔지만 민백 나오면서 이제 가라앉았지. 김은국 형님, 그지? 호랑나비. 그 다음에 한영준, 홍문종. 와, 문종이 형 얼마나 된다. 문종이 형님은 전용 시그 쓰시면 돼요. 쓰겠다면. 그지? 황재균, 어휴, 좀 넘어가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그 다음에 김주찬. 주찬이 형님은 롯데보다는 기아에 쓸만한 게 있지, 전이. 그 다음에 김종원 형님. 다 이게 다 뭔가 옛날에 약간 주루 좀 잘하신 분들도 많이 나온 것 같아. 그지? 아, 근데 황성민이 진짜 괜찮다 이 정도면. 자, 그 다음에 기아입니다. 김일권 선수. 봐봐, 이게 봐봐.
이게 황성빈 형님이 스탯이 좀 잘 빠졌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것도 나쁘진 않은데 아까 보니까 파워 조금 빠지고 정선 존나 높게 나죠. 80. 그 다음에 이용규도 7179. 예, 이런 거 보니까 진짜 이제 잘 나온 거야 황성빈이. 그다음 김선민, 그 다음에 박찬원. 빨리 먹기 여러분들. 그러니까 대충 보는 게 아니라 스탯이 솔직히 여러분들 대장급 선수한테 좀 관심이 많잖아. 그지? 김주찬 14. 김주찬은 발사각 뭐냐 그 골글도 높긴 한데 이건 더 높은 것 같은데. 최원준 형님 현역 아니야? 서정환 형님 오랜만에 듣고, 신종기 오랜만에 듣고, 차영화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고, 키움 누구 나온다 그랬나? 전준우 나온다 그랬네. 근데 하필 중견수다. 네, 이정후가 너무 단단히 이제 단대기처럼 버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것도 솔직히 황성빈 정도 스탯으로 볼 수 있긴 하죠. 근데 그 이상의 이정후가 있기 때문에. 그다음 서건창. 요 서건창은 이제 그겁니다. 발사각은 많이 보완이 됐네. 근데 교타자가 스탯이 정선이 압살이야 솔직히 말하면. 발사각은 좀 딸리긴 한데, 예, 발사각이 한 10도인가 9도인가 그럴 거야 아마 교타자. 근데 정선이 80대 초중반이야. 그래서 김일권부터 쭉 있네요. 김혜성도 스탯 좀 별로 안 좋고, 김우근, 장민석 쭉 있습니다. 야, 오버롤 14다. 그러니까 스탯은 괜찮지. 근데 이제 이정후가 있으니까 포지션 때문에 그런 거야. 야, 이거 난세영 그 한화에 있잖아, 그지? 그 급 아니야? 일단은 분위기 메이커나 키스톤은 넘은 것 같은데 많이 아쉽거든요. 이것도 좋긴 한데 발사각 좀 낮고 그러니까 이 키스톤도 발사각이 막 깎여 있고 얘는 발사각도 괜찮은데 정선이 좀 딸려있고 이런 느낌이라서 다 부족함이 있는데 얘가 지금 나오면서 71, 82, 76, 12도. 와, 보시면은 이거 난세영이에요. 난세영 보면은 그래서 이제 한화에 이 난세영 가신 분도 있긴 한데 애초에 근데 그거야 이제 키워놓은 정근우가 17 정근우가 시그 정근우잖아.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그거죠. 이제 그냥 정대현을 노리거나 3차 존버하신 게 많아지는 거지. 옛날에 1차 하면 뭐 에루스라든지 에루스 먹겠다고 하는데 요즘에는 추신수 그냥 쓰면 되잖아. 그냥 SS 하신 분들은 2차에 정대현을 뭐 하거나, 정대현도 솔직히 대포로 개천할 수 실다 하신 분들은 뭐 스탯은 차이가 많이 나겠지만, 예, 그래서 3차를 존버하시거나 그럴 수도 있겠죠. 예, 얘가 또 나왔으니까 정근우도 스킵한다면. 트로는 뭐 다 주루 또 이제 좋으신 분들 다 오랜만에 듣는 이름 고종사촌, 그 다음에 노토바이, 그 다음에 조동화 형님, 어제 가을 조동화 두 번 놓쳤는데 씨발 새끼. 그 다음 최태원, 그 다음에 김평호, 그 다음 박노준 형. 와, 진짜 오랜만에 듣는 이름이다 진짜. 옛날 이명기 형님 또 은퇴 선언했죠, 그죠? 그 다음에 박재상, 싸이 형님. LG 가겠습니다. LG도 뭐 이대형 보심도 있더라. 이대형 생각하면은 파워도 많이 올라왔는데 좀 비현실적인 하긴 하네요. 발사각도 2대0 생각하면 좀 비현실적이라서 <laughs> 그렇긴 한데, 근데 이게 다 이병규가 있다 보니까 그죠? 이게 번트나 이런 걸 하신 분들 진짜 김재박 형님도 쭉 있습니다. 밑에 선수들은 다 뭐 좀 아쉽게 나왔는데, 야, 박해민 발 13도 나왔다. 뭔데 이거. 근데 요거 파정이 좀 많이 딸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지환 형님도 뭐 밑에 선수들은 다 그냥 뭐 보여지기용 선수가 같네요. 신민재 떴는 신민재 형님은 그 여사 신민재가 그거 있잖아. 자, 그 다음 박민우도 기대됩니다. 근데 이공박민이나 이런 거 봐도 파워 부분에서 많이 딸리고, 발사가 뭐 괜찮은데 파워가 많이 좀 깎여, 정선 되게 높은데. 근데 요 정도면 아까 진짜 그 누구 마그누라, 마그누. 마그누가 진짜 좋은 걸 알 수 있죠. 요것도 좋은데 파선이 많이 빠져있네. 그죠? 쭉 보이세요. 200에 그 여사 권희동이나 배포 권희동 말고 좀 좌익수에 좀 쓸만한 선수가 좀 NC에 나오면은 좀 괜찮을 텐데. 이종욱 뭐 이렇게 있습니다. 밑에 선수들은 조금 다 아쉬운 선수가 있고. 자, KT도 아마 조용호 있습니다. 조용호. 이 형님이 지금 스탯 14거든요. 황성빈급으로 나오면은 이거 솔직히 좌익수 KT에 뭐 그 정도는 아니네. 그래도 뭐 선구 스탯이 좀 낮아서 좀 뭔가 안 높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파정선 이렇게 보잖아. 좌익수 잠깐 땜빵까지도 아니고 그 이상은 되겠죠. 요이 대형은 아까 LG 대형을 비슷하게 보이긴 하네요. 발사 1도 깎인 거랑 정선 파정선은 거의 비슷하다. 그 다음에 김상수 형님부터 쭉 있습니다. 밑에는 뭐 다 아쉬운 스탯들이니까 이렇게 보여집니다.